이렇게 들면은 패킹하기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자령 바람이 언덕에 많이 듭니다. 엄청 멋있죠? 대관령에서의 새벽입니다. 엄청 밝죠? 운암오선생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죄송합니다. 선자령에 오긴 왔는데 노래가 들립니다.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지금 저 멀리서 누가 날 부르고 있어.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백패킹을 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가방 털기를 시작할 건데요. 이게 70리터 미스트랄 렌치 가방 안에 이번에 동계살 장비들을 다 꺼내 보겠습니다. 이건 스패츠고요. 좀 의식주로 나눌 건데요. 옷, 먹을 거, 그리고 잠잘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건 스패츠, 장갑, 작업용 장갑. 많이 추울까봐 지금 핫팩을 한 5개 정도 갖고 갑니다. 이제 먹을 거, 텐트야, 밑에 방수 장판, 에어매트, 전기 장판, 옷가지들, 침낭, 전기 장판에 하는 4만짜리 배터리, 테이블, 우모 바지 겸 내복으로 쓸 바지요.
안은 다 뺐고요. 이제 앞에 들어있는 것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땀나면 갈아입을 티, 휴지하고 혹시라도 뭐 물에 젖을까봐 비닐봉지, 장갑하고, 예, 모자하고 여기 토시 넣어놨고요. 또 이쪽에는 이 침낭 안에 들어가는 리액터라고 그래서 얇지만 이걸로 여러 겹 옷을 여러 겹 입으면 따뜻하듯이 이것도 이제 얇은 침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얇은 면 침낭인데 여름에 쓰기도 하는데 겨울에 이거에 또 침낭하면은 얼어 죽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마이너스 온도 그 영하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리액터라고 해서 가볍고 잘 들고 다니거든요. 이 리액터. 혹시나 또 땀날까봐 웃도리 portable 파카, 그리고 이제 따뜻한 1리터짜리 물 보온병. 먹을 거는 현재 이렇게 있습니다. 알루미늄 컵하고요. 맥주, 오징어 짬뽕, 예, 그리고 저의 이슬이. 저는 이슬을 먹고 힘을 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슬이. 여기 보시면은, 예, 버리는 쓰레기 봉투하고, 쓰레기 봉투 이제 커피들입니다. 커피들. 그리고 물티슈 이렇게 있고요. 맥주. 그리고 이제 바로쿡이라고 해서 수증기로 해서 따뜻하게 해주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저기 김밥 천국이나 이쪽에 가서 뭐 오징어 덮밥 주문해서 여기 싸갖고 산에 올라가면 딱 산에서 좋을 것 같습니다. 편의점에서 또 김치하고, 예, 아니면 그거 수육, 머릿고기 이렇게 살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다 미스터리 랜치 가방 안에 넣어놓고서 백패킹 하는 무게 등짐을 지고서, 예, 지금 대관령 선자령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1박을 하고 올 건데요. 몇 킬로가 나가는지 한번 싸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맨 밑에는 침낭으로 하고 있습니다. 침낭. 예. 익스트림이 마이너스 32도, 그리고 limit가 마이너스 12도, 그리고 comfortable은 마이너스 5도 그래서 견딜 수 있는 몽벨인데요. 구스다운 침낭인데요. 이걸로 해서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추우면 내려오죠 뭐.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외 것들은 이제 스패츠는 바로바로 써야 돼서, 예, 앞에 넣겠습니다. 눈 있을지 몰라서 아이젠 챙겼고요. 앞에 놓고요. 그리고 작업용 장갑도 수시로 해야 돼서 작업용 장갑.
이렇게 넣고요. 뒤에는 이제 핫팩 5개 이렇게 넣습니다. 앞쪽에는 물 1리터짜리 넣고요. 아까 얘기했던 장갑이랑 목토시하고 그런 것도 넣고요. 휴대용 파카 되게 얇은 겁니다. 근데 유기나게 땀나고 하면 유기나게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혹시 모를 방수되는 지팩하고 휴지, 물티슈는 아까 또 따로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패킹이 되었습니다. 패킹이 되었는데 이제 무게가 중요하죠. 무게가 야, 몇 킬로 나갈까요? 몇 킬로? 예? 몇 킬로 나갈까요? 무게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면은 17.23, 16.8. 야, 17kg 이거 어떻게 들고 산에 가지? 큰일 났네. <laughs> 으아. 우와, 너무 멋있습니다. 무게가 너무 멋있습니다. 대박 멋있습니다. 안개 때문에. 우와, 하늘을 보십시오. 하늘 완전 멋있죠. 우와. 보시면은 여기 현위치 쪽이고요. 이렇게 KT 통신소 갔다가 전망대 갔다가 선자령 찍고 바람의 언덕에서 하룻밤 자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올 거거든요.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선자령까지. 그래서 지금 뭐 가면은 천천히 메고 가면은 재밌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선자령까지 1.2, 1.3, 2.5, 5km, 5km, 5km 정도 되네요. 선자령까지. 또 내려오는데 5km. 예, 딱 5km, 5km 되는 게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해서.
주차장이 어디예요? 예, 고맙습니다.
준비 다 됐습니다. <laughs> 패치 신고 아이젠 신고 이제 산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고고고!
어쩌죠? 지금 50m 하는데 벌써 힘듭니다. <laughs> 요즘 운동을 안 했는데 저질 체력이 이렇게 나오네요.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푸른 하늘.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3시 20분쯤 출발했는데요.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네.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이야, 이제 봄이라서 날씨는 안 춥고요. 예, 더울 정도로 이렇게 파카 입고 가니까 굉장히 덥습니다. 더울 정도이고, 너무 좋습니다. 이 선자령이 이렇게 고바위가 아니라서, 예, 낮은 둔턱 정도? 낮은 언덕 정도? 예, 그렇게 고난이도 등산 코스가 아니라서 굉장히 괜찮습니다. 너무 좋네요. <laughs> 여기 위치에서 전망대 쪽으로 해서 선자령으로 가보겠습니다. 3.2km 남았다고 하네요. 가보겠습니다. 보십시오. 눈꽃이 너무 예쁩니다. 잘 왔다. 잘 왔다. <laughs> 선자령 길이 칩엽수들이 키가 낮아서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길도 너무 귀여워요. 예. 너무 좋습니다. 눈 밟고 가는데 사각사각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자주 와야겠네요. 예, 이제 반 왔네요. 선자령 2.6km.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할만하네요. 그렇게 높지가 않은 산이라서. <laughs> 예, 3.2km 왔고 1.8km만 가면 됩니다. 아이고, 오다 보니까 되네요. 아휴, 어깨가 빠질 것 같습니다. <laughs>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어깨가 빠질 것 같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챙겼나 싶기도 하고요. 예. 좀 더 줄일 수 있었는데 싶기도 하고요. 바람이 생각보다 덜 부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너무 좋아요. 무슨 하얀 세상에 온 것 같습니다. 얼음나라, 얼음왕국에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땀이 나서 추운 줄 모르는데 땀 식으면 엄청 추울 것 같습니다. 예, 해지고 땀 식으면 좀 추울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이, 괜찮은 박지 있으면 거기서 텐트를 치고 먼저 하룻밤을 지샌 다음에 내일 새벽에 선자령 정상에 올라갈까, 아니면 정상 찍었다가 내려와서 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뉘엄뉘엄 해가 지려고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가 오는데요. 저도 나중에 하늘 목장에서 저 트럭 타고 와야겠습니다. 원래 저 트럭 타고 오려고 그랬는데 전화해보니까 백패킹은 아예 그 입장조차 안 된다고, 저 탈 수조차 없다고 그래가지고, 예, 포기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걸어왔습니다. 5km를 아직 살아있네요. <laughs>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운암오선생. 예. 근데 꼭 조만간 죽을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살아있습니다, 아직. 구름 아래로 빛이 스며드는데 너무 예쁘네요. 아, 너무 예쁩니다. 능선이며 구름이며 눈이며 이렇게 예쁠 수가 없네요. 어떻게 풍력 발전기까지 예쁘네요. <laughs> 엄청 큽니다. 풍력 발전기가 엄청 크죠? <laughs> 너무 좋습니다.
선자령 바람의 언덕에 와 있습니다.
엄청 멋있죠? 대박 멋있습니다. 우와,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스트레스 확 확 풀린다. 아, 드디어 백패커들 성지 선자령에 도착했습니다. 알록달록 텐트들이 서있네요. 아, 선자령까지 400m 남았고요. 저도 여기다가 쳐야겠습니다. 텐트를. <laughs> 여기 괜찮네요, 여기. 야, 괜찮네. 아, 여기로 정했습니다. <laughs> 대관령에 올라오긴 했거든요. 근데 뭔가 한참 잘못된 것 같습니다. <laughs> 선자령 도착해서 <laughs> 텐트 잘 쳤고요. 네, 옷도 다 갈아입었습니다. 네, 아우 땀난 거 했는데 으슬으슬 추워서 갈아입었는데 <laughs> 예, 배고프네요. 배고픈데 텐트를 잘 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풍력 발전기 바로 밑에서 그런지 소리 들어보십시오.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잘 때는 에어팟 노이즈 제거 <laughs> 하고 자야지 겨울 잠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따뜻한 그 커피 한 잔 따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커피 한 잔 좋네요. 아, 강풍은 불고 커피는 맛있고. 아, 쓰레기 봉투 갖고 왔고요. 여기 동네 가서 버릴 겁니다. 모든 쓰레기는. 저는 환경을 지키는 수호자니까요. 직업적으로나. <laughs> 아, 커피 너무 맛있는데요? 아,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버티고 서 있습니다, 바람. <laughs> 이거 보십시오. 굉장히 멋있죠? 아, 텐트 밖은 위험합니다. 어우. <laughs> 뭔 일이래? 아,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이제 뉘엿뉘엿 해가 지기 시작합니다. 아, 좋습니다. 텐트 밖은 위험합니다. 지금 잘 끓고 있습니다. 네, 잘 끓고 있습니다. 추울 때는 소주겠죠? <laughs> 맥주 먹으면 더 추울까봐 소주를 먹겠습니다.
짠! 짠! 아우, 소주가 답니다. 큰일 났네. 달다 소주가. 배가 많이 고팠었거든요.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소주 조그만 거 하나 하고 이제 맥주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신기한 게 마시니까 안 춥네요. 맥주 안주로 파인애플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 바람 엄청 부네요. 역시 바람의 언덕 답습니다. 짠! 아, 좋다. 아우, 좋습니다. 예, 이렇게 자주 나와야겠네요. 아, 그리고 텐트가 넘어가려고 하지만 이거 먹고 팩 좀 다시 박아야겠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부네요. 이렇게 부네요. <laughs> 이렇게 부니까 이렇게 해야겠네요. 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새날 어른이 되어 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have a good night. 내 꿈꿔. 안녕. 너무 춥습니다. 아, 인간적으로 <laughs> 와, 너무 춥다. 와, 말도 안 되게 춥습니다. 잠이 안 올 정도네. 잠이 안 올 정도. <laughs> 뭔 일이래? 와, 너무 춥습니다. 잠이 안 오네요. 추워가지고. 와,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굿모닝입니다. 지금은 5시 18분이고요. 아침 모닝 컵라면을 때리겠습니다. 기운 좀 얻고 배 좀 채우고 무게도 줄이고 1.3조입니다. 아, 보온병에 하루 정도 있었는데도 좀 따뜻합니다. 괜찮네요. 근데 라면 안 익을 것 같습니다. 라면 안 익을 것 같아서 바로 크게 조금 더 끓여 보겠습니다.
잘 데피고 있습니다. 따뜻하네요. <laughs> 아, 행복합니다. 물 1리터, 1.5리터? 에다가 맥주 긴 거 한 캔, 소주 팩 소주 하나, 그리고 이제 라면, 그리고 제육 덮밥 해가지고 다 안에 넣었거든요. 뱃속에. 내려갈 땐 가볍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는 무거워졌지만 등짐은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네, 등가 교환했습니다. <laughs> 지금은 현재 5시 30분이고요. 한 6시 한 10분 정도, 6시 반, 1시간 있다가는 이제 일출이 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출 좀 찍고 정상 400m 남았는데 정상에 올랐다가 열심히 무사히 하산하겠습니다. <laughs> 내려갈 때도 좀 되게 기대됩니다. 되게 멋있을 것 같아서 눈꽃하고 하얀 세상이 너무 경이롭더라고요. 너무 좋은 경험이고 너무 좋은 설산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계기로 자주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뜨뜻하다 못해 뜨겁네요. 와, 바로크 비화식. 다음번에 하게 된다면 제가 이거 4만짜리 보조 배터리를 들고 왔는데 이거보다 좀 더 큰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모자르네요. 많이 모자르네요. 네. 라면 잘 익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와, 수증기 보십시오. 밤새 얼마나 추웠냐면요. 이거 보십시오. 이게 물이 살얼음이 껴 있습니다. 이 정도로 추웠습니다. 예, 물이 얼어버렸습니다. 텐트 안에서. 그래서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예, 추위가 두렵지 않습니다. 는 거짓말이고요. 추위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정상 찍고 오려면은 이제 천천히 준비해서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비박하려고 이게 돗자리 형식인데 침낭처럼 이중 랩으로 돼 있고 자크가 돼 있어서 잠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추워서 여기 안에 그라운드 시트 안에 들어가서 침낭 넣어놓고 밑에 에어매트 깔고 해서 했는데 어우, 잠 잘 오더라고요. 정말 니블? 미스테리 월? 듀얼 그라운드 시트는 잘 산 것 같습니다. <laughs> 대관령에서의 새벽입니다. 다 엄청 밝죠? 너무 멋있었고 너무 경이로워서 혼자 보기 아까워서 공유합니다. 아, 너무 멋있죠? 일출 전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색깔 보십시오. 아, 노랗고 빨갛고 괜찮죠? 아, 너무 좋습니다. 선자령에 왔습니다. 정상에 왔는데요. 와, 운해하고 이 일출 전 이 풍경이 너무 예뻐요. 와, 너무 너무 장관입니다. 와, 이 카메라에 제 눈에 보이는 거 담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너무 예쁩니다. 아니, 가셔야죠. 집에 가십시다. 아, 형이 다 쉬었네, 쉬었어. 아, 깔끔합니다. 네, 제가 앉았던 자리, 제가 누웠던 자리가 눈이 다 녹았습니다. 따뜻하게 잤다는 증거죠. <laughs> 또 거짓말하네. 예, 그냥 눈만 녹은 겁니다. 예, 살려고. 따뜻하게 자진 않았습니다. 살려고. 예. 아, 깔끔하죠? 네. 제가 워낙 깔끔한 스타일이라 머문 자리도 깔끔하고 아름답습니다. 아, 왜 이렇게 거짓말 만들죠? 갑시다. 아, 또 언제 올까? 아, 이 한 세상.
괜히 선자령 선자령 하는 게 아니었구나. 3대 백패킹 성지였어. 가파른 산을 오르는 게 아니라 언덕, 산 둥성이 낮은 언덕 같은 <laughs> 트레킹하는 느낌이라서 정말 시작하는 사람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지도 않고요. 힘들다기보다 천천히 걸으면 애들도 할 수 있을 정도일 것 같습니다. 드디어 등산로 초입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올라갔던 우남이가 죽지도 않고 잘 내려왔네. 쉬고 쉬고 집에 가자. 선자령에서 잘 자고 잘 내려왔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고요. 굿자. 백패킹 잘했고요. 근데 집에 가기보다는 스파에 가려고 합니다. 온몸을 녹여야죠. 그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가까운 데가 알펜시아 더 스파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로 가려고 합니다. 고고싱, 고고싱. 그래, 고고싱. 내가 마무리 질 곳은 여기야. 오션 700, 오션 700.